오늘은 논어 125강을 하겠습니다. 자왈 희야는 비조와 자야로다. 어언 오언에 무소불려 이오녀 이렇게 됐네요. 공자 말씀하시기를 희는 나에게 도움을 주는 자가 아니로다. 그 내 말에는 기뻐하지 아니한 바가 없다. 없고요. 기뻐하지는 않으지만 나에게 도움을 주는 자가 아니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또 자왈 효제라 민자건이여 인불간어 기모 기부모 곤제지언이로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효로다 민자건이여 그 부모 형제의 칭찬은 남이 의치 못하도다, 못하는도다. 그 남의 그를 알아주지는 못한다 그런 뜻이겠죠. 알지를 못한다 그런 뜻이겠죠. 또 남용이 삼복백규원을 공자 이기형 기자로 처지하시다. 남용이 300백규원을 공자 이기 형지자로 처지하시다. 하시다. 남용이 백규의 시를 외우거늘 공자께서 자기 형제의 자식으로 그에게 시집보내 주셨다 이렇게 했네요. 조카한테 조카를 시집보내 주셨다 그런 얘기네요. 남용이 삼복백규원을 공자 이기 형지자로 처지하시었다 이렇게 됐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